TG전자 충전식 LED 경광등 모델명 TG-E151 제품입니다. 제품 구성품으로는 LED 경광등 본체와 사용설명서 포함되어 있고요. 충전 케이블 C타입, 충전기 어댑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제품에 TG전자 로고 각인되어 있고요. 고휘도 빨간색과 파란색 LED가 총 12피스가 장착되어 있어 가시성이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제품 하단 보시면은 360도 회전 가능한 클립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해당 클립 부분으로 어깨 견장이나 외투, 자전거 등에 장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충전 단자는 전원 버튼 옆에 해당 방수 고무마개를 여시고요. 충전기를 꼽아 충전하시면 됩니다. C타입 충전을 지원합니다. 충전기를 꼽으시면 충전 상태 표시 등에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충전 중에는 빨간불, 충전 완료 시에는 파란불이 표시됩니다. 완전 충전까지 충전 시간은 약 3시간이 걸리고요. 사용 시간은 연속으로 약 12시간입니다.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를 때마다 라이트 모드가 변경됩니다. 모드 1번, 상단 LED가 깜빡입니다. 모드 2번, 하단 LED가 깜빡입니다. 모드 3번, 전체 빨강, 파랑 LED가 번갈아가며 깜빡입니다. 모드 4번, LED 후레쉬 모드입니다. 전원 버튼을 길게 꾹 누르면 전자 호루라기가 작동합니다. 호루라기 소리가 매우 크니 주의해주세요.